엄마가 남긴 편지를 펼쳤을 때 손글씨로 쓰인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미안해, 너를 속였어.
2008년 겨울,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뒤쪽에는 낡은 빌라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고, 우리 집은 그 중에서도 가장 구석진 곳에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새벽 5시에 일어나 편의점으로 출근하셨고, 저녁에는 식당의 주방에서 일하셨습니다. 제 이름은 이준호인데 고등학교 2학년이던 저는 매일 밤 어머니가 돌아오시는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밤 11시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어머니의 모습은 항상 지쳐 보였습니다. 어머니의 손은 거칠었고 얼굴에는 피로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보면 언제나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 당시 저는 어머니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학교 친구들의 부모님들은 대부분 직장에 다니셨지만 우리 집은 달랐습니다. 어머니 혼자서 저를 키우셔야 했으니까요. 아버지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셨고 할머니도 돌아가신 지 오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찍부터 어른이 되어야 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온 후 밥을 하고 빨래를 하고 청소를 했습니다. 친구들이 학원을 다닐 때 저는 집에서 어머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었으니까요.
어머니는 제 성적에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비록 형편이 어렵지만 교과서와 문제집은 꼭 사주셨습니다. 제가 대학에 가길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어머니의 유일한 꿈이었습니다. 저도 어머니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밤새 공부했습니다. 손가락이 굳을 정도로 펜을 쥐했고 눈이 침침해질 때까지 책을 읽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좋은 성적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반에서 항상 상위권에 있었고 선생님들도 저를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노력이 어머니의 희생을 보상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2009년 봄 학교 근처 편의점에서 일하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학교와 편의점이 가까워서 수업이 끝난 후 몇 시간씩 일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머니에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반대하실 것 같았으니까요. 어머니는 제가 공부에만 집중하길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한 달에 버는 돈은 꽤 컸습니다. 저는 그 돈으로 어머니의 짐을 덜어드리고 싶었습니다. 편의점 알바비로 식료품을 사고 어머니의 옷을 몰래 새 것으로 바꾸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약 2달을 일했을 때 어머니가 알아채셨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편의점에서 일한다는 것을 알고 처음에는 화를 내셨습니다. 식탁에 앉아 말씀하셨습니다. 준호, 넌 공부에만 집중해야 해. 엄마는 괜찮아. 정말 괜찮다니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어머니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편의점 일은 그만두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더 조심스럽게 일했습니다. 어머니가 모르도록 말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이 첫 번째 거짓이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이 되면서 입시 준비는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편의점 일은 계속했고 동시에 학교 공부도 놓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하루에 4시간 정도만 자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 학교를 가고 방과 후에는 편의점에서 밤 10시까지 일한 후 집에 와서 새벽 2시까지 공부했습니다. 이 반복이 계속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저희 피로를 알아채셨지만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밤 10시쯤 편의점 근처에 가셔서 따뜻한 음료를 건네주셨습니다. 말없이 제 옆에 앉아 조용히 계신 어머니의 모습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2010년 수능 시험 날이 왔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난 저는 준비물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어머니는 새벽 4시에 깨어나 계란을 구워주셨습니다. 어머니의 손은 여전히 거칠었고 얼굴에는 피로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웃음은 따뜻했습니다. 준호, 화이팅! 엄마를 자랑스럽게 해줄 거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 저는 어머니를 뒤돌아봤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 시험을 꼭 합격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를 위해서 말입니다.
수능 점수는 좋았습니다. 저는 서울의 명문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제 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것은 기쁨의 눈물이었을 겁니다. 그 당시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생각해보니 그 눈물에는 다른 감정도 섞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 입학금과 등록금은 큰 문제였습니다. 어머니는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으셨습니다. 이미 쌓인 빚도 있었는데 더 많은 빚을 지셨습니다. 저는 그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니, 모르려고 했습니다. 어머니가 말씀하지 않으셨으니까요.
대학교 1학년이 되면서 저는 더 많은 일을 했습니다. 학교 근처에서 카페 알바를 찾았고 주말에는 과외를 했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편의점과 식당에서 일하셨습니다. 저는 매달 버는 돈의 절반을 어머니께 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처음에 받지 않으려고 하셨지만 결국 받으셨습니다. 아마도 어머니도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 등록금을 내고 생활비를 내고 빚을 갚아야 했으니까요.
이렇게 몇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졸업했고 좋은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어머니는 그것을 자랑스러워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불안했습니다.
2015년 저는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었고 월급도 괜찮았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편의점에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에게 퇴직을 권유했습니다. 엄마, 이제 쉬세요. 내가 벌 수 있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거절하셨습니다. 준호, 엄마는 아직 괜찮아. 넌 결혼도 해야 하고 미래를 위해 돈을 모아야 해. 저는 어머니의 거절에 화를 냈습니다. 내가 충분히 버는데 왜 자꾸만 일을 하려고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와 싸웠습니다. 목소리를 높였고 상처가 되는 말들을 했습니다. 그 싸움 이후로 어머니와의 관계는 조금씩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퇴직을 거절한 이유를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빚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제 대학 등록금으로 인한 빚, 그리고 다른 것들. 어머니는 그 빚을 혼자 갚고 있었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빚을 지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니, 모르려고 했습니다. 제가 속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가 충분히 벌 수 있다고 생각했고 어머니가 내게 숨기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제 두 번째 거짓이었습니다. 아니, 어머니의 거짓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저를 지키기 위한 거짓이었습니다. 2016년 여름, 저는 어머니를 설득했습니다. 엄마, 이제 정말 일을 그만두세요. 내가 모든 걸 할게. 이번에는 어머니가 동의하셨습니다. 아마도 몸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편의점 일을 그만두셨고 식당 일도 그만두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빚을 갚기 시작했습니다. 월급의 절반을 빚 갚는 데 썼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머니에게 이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죄책감을 느낄까 봐서요. 저는 어머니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모든 게 잘 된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이것이 제 세 번째 거짓이었습니다.
2017년 저는 결혼을 했습니다. 아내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내도 제 상황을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내에게도 어머니의 상황을 완전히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저와 어머니가 생각보다 가깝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자주 어머니를 찾아뵙지 않았으니까요. 사실은 자주 찾아뵙고 싶었지만 어머니를 보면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제가 어머니를 위해 충분히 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리를 두었습니다. 이것이 제 네 번째 거짓이었습니다.
2018년부터 2023년까지 저는 꽤 바빴습니다. 회사에서 승진했고 프로젝트도 많았습니다. 아내와 함께 전셋집을 구했고 나중에는 소액 대출로 집을 구매했습니다. 아이도 태어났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를 찾아뵙는 것은 자꾸 미루어졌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려고 했지만 자주 실패했습니다. 어머니는 그것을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제 아이를 보면서 행복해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할머니가 되셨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어머니가 외로워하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2023년 10월 어머니가 아파지셨습니다. 처음에는 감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기침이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의사의 진단은 충격이었습니다. 폐암이었습니다. 3기였습니다. 의사는 어머니가 이미 오래전부터 증상이 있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병원에 가지 않으셨습니다. 아마도 돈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순간 화가 났습니다. 어머니에게 왜 자신의 건강을 무시했는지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저를 보면서 미안해하셨습니다.
항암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치료 과정에서 머리를 잃으셨고 몸도 점점 약해지셨습니다. 저는 가능한 한 자주 병원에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일 때문에 항상 자주 가지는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저에게 다시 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준호, 넌 일이 많잖아. 엄만 괜찮아. 정말 괜찮다니까. 그 말은 여전히 같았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말에 따랐습니다. 일에 집중했습니다. 제 아이의 학원비도 내야 했고 집 대출금도 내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것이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2024년 3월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병원 복도에 앉아 있었습니다. 의사가 말했을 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마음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아내가 저를 안으려고 했지만 저는 그것을 밀어냈습니다. 저는 화났습니다. 어머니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왜 어머니는 일을 그만두라고 하지 않으셨을까요? 왜 자신의 건강을 무시하셨을까요? 하지만 그것은 어머니를 탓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충분히 챙기지 못했던 것입니다. 제가 더 자주 찾아뵙지 못했던 것입니다. 제가 어머니의 진실을 외면했던 것입니다.
장례식은 조용했습니다. 친구들도 많지 않았고 친척들도 거의 없었습니다. 어머니의 인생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고독했습니다. 저만 어머니의 곁에 있었어야 했는데 저도 자주 없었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저는 어머니의 월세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가구, 낡은 옷가지들, 어머니가 소유했던 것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사진들은 많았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찍은 사진들, 제 학창시절 사진들, 제 결혼식 사진들. 어머니는 이 모든 사진들을 소중하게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저는 오래된 노트를 찾았습니다.
어머니의 손글씨로 가득 찬 일기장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열기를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펼쳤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준호에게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편지였습니다. 어머니가 남긴 편지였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 편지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준호에게, 내 아들에게 남기는 글이다. 너를 처음 안았을 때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너는 내 모든 것이었다. 너는 나의 이유였다. 나는 너를 위해 살았다. 너를 위해 일했다. 너를 위해 모든 것을 했다. 그것이 힘들지 않았던 것은 아니다. 밤새 울기도 했다. 혼자라고 느껴지기도 했다. 하지만 너를 보면 다 괜찮았다. 너의 웃음이 내 모든 것을 치유했다.
편지는 계속되었습니다. 너가 편의점에서 일한다는 것을 알았을 때 나는 화를 냈다. 하지만 그것은 너에게 화낸 것이 아니었다. 나는 너를 충분히 해주지 못하는 내 자신에게 화를 냈던 것이다. 너는 내가 원하는 것 이상으로 노력했다. 너는 내가 요구한 것 이상으로 주었다. 너는 좋은 아들이었다. 아니, 너는 훌륭한 아들이었다.
너는 나에게 빚을 느끼고 있는 것 같다. 너는 내가 일해야 하는 것이 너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너는 내 선택이었다. 너를 낳고 너를 키우기로 한 선택이었다. 그것은 내 책임이었다. 너는 그 책임을 나누어 가질 필요가 없다. 너는 단지 내 아들로 행복하기만 하면 된다. 너는 그것을 하지 못했다. 너는 항상 미안해했다. 너는 항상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다. 그것이 나를 가장 슬프게 했다.
편지의 마지막 부분은 더욱 아팠습니다. 나는 너에게 거짓말을 했다. 너에게 일을 그만두겠다고 약속했는데 계속 일을 했다. 너는 모르고 있었다. 내가 빚을 갚고 있다는 것을. 내가 몸을 혹사하고 있다는 것을. 나는 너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숨겼다. 그래서 거짓말을 했다. 그것이 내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했다. 너를 모르는 것, 너를 아프게 하지 않는 것. 하지만 이제 알 것이다. 내가 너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미안하다, 준호. 정말로 미안하다.
저는 그 자리에서 오래도록 울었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안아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위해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어머니는 저를 지키기 위해 고통을 숨겼던 것입니다.
어머니는 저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 일을 계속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제 죄책감이 어머니의 진실을 외면했던 것입니다. 저는 어머니를 충분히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충분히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편지를 다 읽고 난 후 저는 그것을 몇 번을 더 읽었습니다. 매번 새로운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내가 어머니를 얼마나 모르고 있었는지도 명확해졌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진실을 외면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고통을 외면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사랑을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최악의 아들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다시 만날 수 없습니다. 어머니에게 미안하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어머니를 안아주고 감사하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후회입니다. 저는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더 자주 찾아뵐 수 있었습니다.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더 많은 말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일에 바빴습니다. 저는 제 가족에 집중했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뒤로 미루었습니다.
어머니가 남긴 편지는 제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행복하기만을 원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성공하기를 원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저를 충분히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머니는 자신을 알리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의 고통을 숨겼습니다. 그것이 어머니의 사랑이었습니다. 그것이 어머니의 희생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지금 저는 아버지입니다. 제 아이를 볼 때마다 어머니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어머니가 저를 바라보던 눈빛이 생각납니다. 어머니가 저를 위해 한 모든 것들이 생각납니다. 저는 제 아이에게 어머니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제 아이에게 제 진실을 숨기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제 아이에게 제 고통을 나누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저도 모르게 어머니처럼 거짓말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가장 두려운 것입니다.
어머니의 편지를 읽으면서 저는 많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왜 어머니는 자신을 알리지 않으려고 했을까요? 왜 어머니는 고통을 숨기셨을까요? 왜 어머니는 저에게 거짓말을 하셨을까요?
그 답은 사랑이었습니다. 어머니의 모든 것이 사랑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희생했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 자신의 행복을 포기했습니다. 그것이 어머니의 방식이었습니다. 그것이 어머니의 사랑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어머니의 편지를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게 가장 귀한 보물입니다. 어머니의 손글씨, 어머니의 목소리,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편지입니다. 저는 제 아이에게 이 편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었는지를 말해줄 것입니다. 저는 어머니의 사랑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줄 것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제 안에 살아있고 제 아이 안에도 살아있다는 것을 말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어머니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어머니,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저는 어머니를 충분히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충분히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알았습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었는지를 말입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강한 사람이었는지를 말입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사랑이 가득한 사람이었는지를 말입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어머니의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희생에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는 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머니를 모르고 있는 많은 아들들, 어머니를 충분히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 많은 자식들의 이야기입니다. 어머니를 뒤로 미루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당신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시간이 있습니다. 어머니를 찾아가세요. 어머니의 말을 들으세요. 어머니의 고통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어머니의 사랑을 깨닫지 마세요. 후회하지 마세요. 제처럼 말입니다.